아, 나도 운전하고 싶어, 운전. 다른 애들은 나 운전하는데 나는 왜 못하는 거야? 어, 이건 엠버차다.
두둔둔.
뭐도 없는데 탈까? 좋았어, 타자. 무전벨트 물고. 우와. 나. 좋아, 안전벨트도 받겠다. 그럼 출발.
얘들아 오늘 헬리 얘들아 오늘 헬리 봤어? 난 못 봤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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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봤다 나도.
어? 나도 못 봤는데? 그러고 보니 내 차가 사라졌어. 뭐? 혹시 헬리? 헬리의 길 아닐까?
슝.
으아. 엠버야, 저거 네 차 아니야? 어? 맞는데?
에헤, 얘들아 미안해.
헬리? 너가 왜 엠버 차에 있어?
나도 운전하고 싶단 말이야, 운전.
이 녀석, 헬리, 헬리 이 녀석! 빨리 내려오지 못해?
얘들아, 우리 드라이버 가자.
헬리야, 너 면허증도 없잖아.
맞다, 맞다, 다들.
당장 차에서 내려.
뭐, 안 간다고? 그럼 억지로 밀 수밖에 없군. 좋아. 좋아, 이 실로 꽁꽁 묶어주겠어, 폴리. 넘어져 갈게.
잠깐만, 이건 좋은 생각이 아닌 것 같아. 으아, 홀리 살려. 으악, 살려줘.
조용히 해. 이 테이프로 꽁꽁 묶어주겠어. 운전 실력은 아주 뛰어나다고. 이야.
으악, 이게 뭐야. 얘들아, 살려줘. 헬리 이 녀석. 야! 으악, 걸려버렸어.
다들 다들 메칸. 야. 억, 내가 걸렸다, 다들.
녀석, 엠버, 빡! 헬리 녀석, 엠버, 빡치기. 으아.
어, 뭐야 이거. 나까지 당해버렸잖아. 엘리야, 제발 이러지 마.
준비하세요. 출발.
으아!
어, 뭐야 이거? 안 가는 거야. 으아! 으아! 으아, 이거 차가 왜 안 가?
으이그, 이 바보 녀석. 내가 가지마. 이 바보 녀석.
어, 바보. 이 뚱뚱한 돼지가.
뭐?
음, 나도 운전 잘할 수 있다고.
거짓말 치지 마.
너는 무게가 나가니까 그럼 빼고. 나머지 애들은 다 정상석으로 갈 수 있겠지? 아, 못 간다, 차도.
음, 나도 못 갈 것 같아. 나도 못 갈, 나도 못 갈 것 같다.
자, 그럼 갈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출발.
다행히 난 풀려서 다행이야.
응, 아니.
다행히 나는 풀려서 다행이야. 다행히 나는 풀려서 다행이다. 다행히 나는 풀려서 다행이야.
응, 아니야. 묶어버려.
엘리야, 잠깐만, 이건 좋은 생각이. 으아.
으악.
살려줘. 으악, 빨리 살려.
자, 그럼 갑니다, 갑니다. 출발. 자, 갑니다, 갑니다. 출발.
으아.
따돌, 달려달라, 따돌.
어? 안 돼, 안 돼. 어떡해. 얼른 잡으러 가야지. 뭐가 오는데?
타돌. 타돌, 달려달라, 타돌. 어, 조심해라, 타돌.
뭐가 지나간 것 같은데?
여기 찌롱, 여기 찌롱, 까꿍.
으, 헬리오스, 도망쳐, 빨리. 도망칠 힘도 없어. 으, 안, 안 되겠어. 끌어. 나를 끌어. 안 되겠어. 끌어. 내가 가지. 홀리, 너도 갈래? 싫어. 나 토할 것 같단 말이야. 헬리 운전 더럽게 못한다고.
어, 누구더러?
헬리, 너 오늘 죽었어, 진짜로.
응, 아니야, 출발.
어, 엠버야. 애들 다 어떡해? 아, 몰라, 몰라. 그냥 저런, 저 상태로 냅둬. 지, 진짜? 뻥이야. 구하러 가야지. 으아, 헬리야, 으아!
출발.
으아! 으아, 헬리. 너 네가 무슨 정말 실망이야.
하나, 출발. 우와, 다 걸린 거야. 으따. 오케이, 잘 갔고요. 자, 다들 꽉 잡으세요.
헬리야, 제발 이러지 마.
타돌, 타돌. 달려달라, 타돌. 자, 꽉 잡으세요. 출발.
아. 좋아. 자, 그럼 우리도 출발. 으아, 잉, 아파.
타돌, 타돌. 아이고, 살려달라, 타돌. 돌리 잡으러 갈게.
빨리.
으아, 내가, 내가 또 왜 잡혔어?
아니야. 너도 같이 가야지. 두 명만 있으면 심심하단 말이야. 자, 이렇게 줄에 꽁꽁 묶어서 출발합니다.
으아,
자, 그럼 시작합니다. 출발. 슝, 으, 다돌.
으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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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와, 자동차 이렇게 좋은 거라니. 똥똥똥똥똥똥똥똥. 근데 나 어디로 가는 거지? 어, 어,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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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안 돼. 와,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러다 죽을 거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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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다. 자, 그러면 미끄럼틀로 출발. 출발. 어, 잠깐만, 너무 빨라. 우와, 이거 왜 차가 안 가는 거야?
헬리 어떻게 된 거야?
으아, 으아, 잠깐만. 예, 되겠다. 내 속도를 물려주지. 야, 내 속도를 보여주마. 우와, 뭐야 이거? 예, 이, 야, 우와, 덩쿨에 걸렸어. 어떡해? 누가 좀 도와줘.
헬리 이 녀석, 내가 곧 잡고 말 거야. 어, 저기 차가 보이는데? 헬리! 어이구야, 가입했구나.
어, 자동차 이렇게 좋았어.
헨리 이 녀석! 남의 차를 그렇게 훔쳐 타면 어떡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사고 나면 어떡하냐고!
어,
이건 복수다!
어. 리아 제발, 엠버야 제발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으아. 어, 나 안 맞췄는데. 끄끄끄 엠버 돼지 돼지래요 돼지래요. 우와. 다시는 남의 차 안 출게요.
시끄러! 헨리 이 녀석! 여러분들도 남의 차 훔치지 마세요.
안 그러면 저, 저처럼 돼요. 와, 아파.
그런데 그런데 타요, 타돌, 폴리는 어떻게 됐을까요? 누가 우린 좀 살려줘!
엠버.
야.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